예, 반갑습니다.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의 주공5단지 아파트 바로 옆에 붙어있는 코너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매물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성정동에 주공5단지 아파트가 있고요. 이곳 주공5단지 아파트는 1998년도 10월달에 사용승인 받은 아파트로서 이제 33년 차가 되는 그런 아주 오래된 재건축이 필요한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아파트의 세대수는 총 920세대고요. 총 25개 동으로 이루어지었습니다. 단지가 굉장히 좀 큰 편입니다. 아파트 층수는 최고 5층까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5년 이내에는 재건축에 대한 적극적인 진행 사항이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재개발이 이제 기대가 되면서 올 초에 비해서 지금 매매 금액이 상당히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18평 기준으로 했을 때 1억 초반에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지금 12월 기준으로 했을 때는 1억 9천 그리고 2억까지도 실거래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매물 같은 경우는 이곳 5단지 정문 앞에서 약간 이제 서쪽으로 붙어 있는 담벼락 옆에 있는 코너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토지 매물로 나와 있는 토지인데요. 5단지 담벼락과 오늘 매물 사이에 있는 이 도로는 왕복 2차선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5단지 앞에 있는 도로도 왕복 2차선 도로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계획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안쪽으로 도로가 요만큼이 도로로 이제 확장될 계획에 있습니다. 이 내용은 참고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위성 사진은 여기까지 안내를 해드리고요. 제가 로드 영상으로 안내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주공 5단지 아파트 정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주공 5단지 앞 정문 앞에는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요. 그리고 성정동 재래시장이 5단지 정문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서부역까지는 도보로 한 10분 정도 소요되고요. 뭐 터미널까지 차량으로 한 10분 이내에 모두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 매물은 이곳은 아니고 5단지 담벼락 옆인데요. 이곳에서부터 거리를 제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곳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매물 위치까지 왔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아저씨네라고 간판이 써 있는 건물이 오늘 매물로 나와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대지 면적은 300평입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대지 면적 300평 위에 일반 조립식 건물로 80평이 지어져 있고요. 현재는 임차인이 임차로 들어와서 일반 음식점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토지 거래 금액은 평당 700만원씩 300평이니까 21억 원을 받기를 희망을 하시고요. 본 토지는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60% 그리고 용적률 250%까지 적용을 받아서 신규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 그런 부지가 되겠습니다. 부지 앞으로는 2차선 도로가 있고요. 그 2차선 도로 앞으로는 성정동 주공 5단지 920세대 재건축이 기대되는 그런 주공 5단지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향후 주공 5단지 아파트가 이제 재건축이 된다라고 하면 이곳에 상가 부지로서 아주 좋은 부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토지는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요. 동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앞쪽으로 건축물이 80평이 있고요. 나머지 측면과 뒤에 후면은 주차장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임차인하고는 거래가 됨과 동시에 명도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매수하시는 분께서는 임차인 명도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을 전혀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로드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안내를 해드리고요. 나머지는 제가 이제 항공 영상 조금 더 안내를 해드리고 또 영상으로 자막으로 설명을 좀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스카이부동산으로 연락 많이 주시고요. 연락 주시면 뭐 필요하신 정보 모두 공개를 해드리고요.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제가 이제 확인 체크 후에 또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또 알람 신청까지 눌러 주셔야 저희가 업로드하는 영상을 보다 빠르게 소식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대단히 감사합니다.